가 끌어냅니다.
네.
재역습 여민지.
아, 좋아요.
여민지 찔러줍니다.
좋아요.
좌측면에 마이야. 마이야 잡아내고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마이야.
자, 흔들어주고 있는데요. 뒤쪽 연결 크로스 시도 헤더 골!
네, 크로스! 골! 네!
아스나입니다.
아스나가 헤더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고 멋진 슛이 나왔어요.
치열했던 전반전 홈팀 경주한수원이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방금 이 헤더골은 군더더기가 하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아주 정확하고 깔끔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벤치 선수들의 인디언밥을 웃으면서 맞아줬던 타나카 아스나, 송주희 감독과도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마이야 선수가 힐패스로 내줬고요. 여기에서 크로스 그리고 들어가면서 이 헤더슛, 네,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아, 정말 깔끔했던 러닝 헤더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시오의 정확했던 크로스, 네, 막을 수가 없는 헤딩이었습니다.
네, 깔끔해요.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경주한수원이 리드를 가져가게 됐고요.
네,
격한 환영 인사를 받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사실 수원에프씨 위민이 조금 더 공격적인 분위기를 많이 보여줬는데, 아, 이렇게 전반이 끝난다면 확실히 송주희 감독의 의도대로 경기가 흘러가는 듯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전반전에 수원이 슈팅을 훨씬